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코인 19 간단하게 핵심만 알려드리는 박 대표입니다. 자, 최근 코인 시장이 주식시장과 폭락을 하면서 많은 분들이 고통받고 힘들어하고 계십니다. 자, 매도가 매도를 부르면서 투매 현상이 나타났고요. 그 영향에 코인 시장도 중요한 지지선을 이탈을 했습니다. 자, 근데 저는 여기에서 이제 어느 정도 저점을 형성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오히려 더 밀린다면은, 자, 이 8월달, 이 8월까지는 싸게 잡는다고 생각하는 그런 역발상이 필요한 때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제가 왜 이렇게 강조해 드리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테니까, 자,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이 지표 하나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 지표 같은 경우에서는 제가 보는 지표 중에 하나로 시장이 폭락장이 나올 때 그리고 하락장이었을 때 참으로 저점을 찍는 지표로 상당히 유용하게 보고 있습니다. 자, 이 VIX라는 공포지수 지표인데요. 자, 이 간단하게 말씀을 드린다면은 시장과는 정반대로 움직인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자, 상승장일 때는 이 VIX 지표가 하락을 하고요. 자, 그리고 하락장일 때는 상승을 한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 아주 쉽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이 VIX 지수가 지금 상당히 급등이 나왔을 때는 뭐다, 저는 이 기준을 보고 저점을 찍었다라고 지금 보고 있는데요. 자, 거기에 대한 기준은 지금 여러분들 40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방금 전에 제가 언급했듯이 상승장일 때는 이 공포 지수가 하락을 하고 하락장일 때는 상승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그 기준을 보는 게 40이고요. 자, 40을 넘어갔을 때에는 보통 40을 넘어가고 이 한 달 이후에 보통 이 코인 시장 그리고 주식 시장도 이 본격적으로 대상승을 시작을 했습니다. 자, 이 돌발적인 악재로 폭락이 나올 경우 또는 지속적인 하락장이 이어질 경우에 바로 이 40을 넘어서느냐 안 넘어서느냐가 중요한 포인트인데, 지금 최근에 여러분들 이 폭락장이 나왔을 때 어떻게 됐어요? 40을 넘어 오히려 60까지 넘어섰었죠. 자, 보통 40을 넘어서면은 한 달 이후에 시장이 본격적으로 대상승이 나왔었던 그런 패턴인 만큼 여러분들 지금 8월 이후에는 조정이 나올 수 있겠지만은 본격적으로 이 9월부터는 다시 한번 시장이 살아나지 않을까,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동안 사례를 보게 된다면은 2008년도 자, 이 금융위기 때도 그랬고요. 자, 그리고 2010년, 그리고 2011년, 2015년, 그리고 2018년, 자, 그리고 언제냐? 바로 최근에 이 코로나. 자, 이 코로나가 터졌을 때에도 40을 넘어서고 여러분들 한 달 이후에 어떻게 됐다? 본격적인 대상승이 나왔습니다. 근데 이번에 여러분들 역시나 지금 그런 40이 넘는 흐름이 나왔었죠. 자, 그런 만큼 여러분들 지금 8월 한 달 동안에는 뭐다? 이제 조금 재미없는 이런 지루한 장이 나올 수 있겠지만은 9월 달부터는 본격적으로 대상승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우리들은 미리미리 준비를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는 여기서 또 중요한 것은 뭐다? 그렇다고 해서 한 번에 큰 비중으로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중요한 것은 뭐다? 항상 분할 매수와 분할 매도를 여러분들 원칙적으로 진행을 해야 되고요. 이것은 가슴속 깊이 새겨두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9월 달에 지금 뭐가 있어요? 자, 이 트럼프 재선에 대한 기대감, 코인에 대한 이 기대감이 형성될 수 있고요. 또 금리 인하가 여러분들 지금 예정이 되어 있죠. 자, 지표들도 그렇고 여러분들 앞으로는 더욱더 좋아질 일만 남았다라고 본다라면은 지금부터 관심 있는 코인 여러분들 천천히 모아가야 된다, 주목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솔라나 코인 본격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솔라나 코인도 최근에 8월 들어서 연일 음봉 캔들이 발생했고요. 자, 단기적인 낙폭을 키우기도 했습니다. 자, 다행스럽게도 지금 이 아래꼬리가 길게 달리면서 전약 후 강으로 마감을 했고, 이런 망치형 캔들 같은 경우에서는 여러분들 상당히 긍정적으로 해석할 수가 있는데요. 자, 많이 상승한 시점에서 이런 망치형 캔들은 하락을 암시하지만 이렇게 단기적으로 낙폭을 보였었던 하락에서 이런 망치형 캔들은 뭐다? 상승을 암시합니다. 자, 그런 만큼 아랫꼬리가 길게 달렸기 때문에 그 이후부터 반등이 나타났었고, 여기에 대한 낙폭을 지금 거의 절반 정도 회복하고 있는 모습이 포착이 되고 있습니다. 자, 또한 이 솔라나 코인 차트를 좀 길게 놓고 보게 된다면 전형적인 박스권 패턴에서 움직여주고 있는 그런 코인인데요. 제가 지겨울 정도로 여러분들한테 강조를 드렸던, 그러면서도 이 일반적인 초보자분들도 대응하기가 쉬운 이 박스권 매매 패턴입니다. 자, 박스권 매매 패턴은 여러분들 하단 구간에서는 아래꼬리가 달리면서 저가 매수세와 함께 반등에 성공을 하고요. 자, 그리고 박스권 상단 구간에서는 어떻게 된다? 돌파하지 못하면서 실망 매물이 출회가 되고 그 때문에 조정이 나온다. 자, 조정이 나오더라도 어디까지 나온다? 박스권 하단 구간까지 나온다. 그렇기 때문에 박스권 하단 구간에서는 매수로 대응하고 박스권 상단 구간에 가까울수록 이때는 매도로 대응한다. 매수와 매도를 반복적으로 대응하더라도 여러분들 꾸준하게 수익을 달성할 수가 있습니다.
자, 물론 여기서 박스권 하단 부분을 이탈하게 돼 버린다면은 최근에 나왔었던 폭락처럼 매도가 매도를 부르면서 바로 이 투매 현상이 나타날 수가 있고요. 또한 상단에서도, 박스권 상단에서도 돌파를 해 버린다면은 그때는 매수가 매수를 부르면서 대기 매수세가 유입되고 크게 급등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지만은 여러분들 이게 단번에 쉽게 이루어지는 것은 아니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두 번 이상 이루어진다면은 저점이 두 번 이상 이루어지고 고점 또한 두 번 이상 이루어진다. 그러면은 그때부터는 박스권 매매 패턴으로 대응하시는 게 상당히 무난하고 꾸준하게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 솔라나 코인도 어때요? 자, 여기에서 매수, 매도, 매수와 매도만 반복하더라도 여러분들 꾸준하게 지금 수익이 낼 수 있는 그런 패턴이고, 그리고 항상 여러분들 한 번에 매수하는 게 아니라 이 주식도 그렇고 코인도 그렇고 분할 매수를 원칙으로 해야 되고 분할 매도를 원칙으로 해야 됩니다. 천천히 이제 분할 매수 한 번, 두 번, 세 번, 그리고 매도도 뭐다 여기 근처에 왔을 때 한 번, 두 번, 세 번, 아니면 한 번, 두 번으로 분할 매도를 원칙을 해야지만 여러분들이 안전하게 리스크를 최소로 줄이면서 꾸준하게 수익을 달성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 솔라나 코인 같은 경우에서는 박스권 하단 구간에서 이제는 반등이 나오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현재 구간에서는 못해도 25만원에서 30만원까지는 상승폭을 열어줄 수가 있고요. 이 구간에 도달할수록 30만원 구간에 가까울수록 어떻게 대응한다? 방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분할 매도로 대응하시면 되겠고, 여기서 또다시 매도를 한 다음에 박스권 하단 구간에 왔을 때 어떻게 된다? 그러면 여기에서는 매수로 대응하면 되겠죠. 만약 박스권 상단을 돌파하게 돼 버린다면은 돌파한다고 접근하는 것이 아니라 제가 여러분들한테 강조해 드렸다시피 오랜 기간 동안 이 박스권 안에 갇혀 있다가 박스권을 돌파하고 첫 번째 조정에서는 반등 나올 확률이 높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박스권 돌파한다고 그냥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돌파하고 첫 번째 조정에서는 충분히 또 한번 재매수도 가능하기 때문에 이 포인트, 이 타이밍만 놓치지 않는다면은 여러분들 박스권 상단에서 매도하고 돌파 이후에 첫 번째 조정에서 매수하신다면은 또 한번 대차게 크게 먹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 만큼 이렇게 대응하려면은 너무 초조함을 갖고 매매하면 안 되고요. 항상 여유롭게 그리고 신중하게 여러분들 대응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 솔라나 코인 같은 경우에서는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런 대응 전략을 만들어 놨어요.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그리고 추가 매수는 어디서 해야 되는지, 그리고 이 방금처럼 박스권 상단에서 첫 번째 조정 이후에 어떤 캔들이 발생했을 때 어느 가격에서 매수를 해야 되는지 그 부분은 상세하게 하나 빠짐없이 모두 다 이 자료집에 담아놨기 때문에 시키는 대로만 따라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기에 대한 솔라나 코인 대응 전략 자료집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010-5873-2372 전화번호로 솔라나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세요. 자, 여기에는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그리고 대응 전략까지, 그리고 지금 이 솔라나 코인처럼 박스권 매매 패턴에 되어 있는, 지금 이렇게 운영되고 있는, 진행되고 있는 코인까지 지금 제가 적어놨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솔라나 코인뿐만이 아니라, 자, 여기 있는 코인들까지 매수와 매도를 반복한다라면은 여러분들 충분히 꾸준하게 수익 낼 수 있다라는 점, 그런 만큼 시키는 대로 따라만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5873-2372 전화번호로 솔라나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에게 매일 상승할 수 있는 급등 코인 제가 오전 중으로 직접 매수가, 매도가 정확하게 적어서 발송해 드리고 있습니다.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5873-2372, 자, 위에 번호로 코인이라고 적어서 문자 발송해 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매일 오전 8시 30분에서 9시 30분, 그리고 오후 11시에서 12시, 자, 이렇게 오전과 오후 각각 한 번씩 매일 두 번씩 이렇게 문자를 발송을 해드리고 있고요. 당일 급등한 코인은 당일 매도를 원칙으로 지금까지 지키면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자, 코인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급등할 수 있는 코인 압축해서 매일 아침마다 여러분들에게 이런 식으로 발송을 해드리고 있으니까는 여러분들 문자 꼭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차트상으로 한번 확인해 보게 된다라면은 지금 차트 같은 경우에서는 제가 원칙이 무엇이냐, 역배열 같은 종목은 여러분들 전혀 관심이 없습니다. 이렇게 5일선, 21선, 61선까지 전환에 성공하는 종목, 이거를 우리는 정배열이라고 하죠. 자, 정배열로 전환에 성공하는 종목, 그 중에서도 바닥권에서 거래량이 증가하고 이렇게 조정이 나왔을 때 이 음봉, 여러분들 거래량 같은 경우에서는 양봉일 때 상승할 때 거래량 들어왔는데 조정 나왔을 때 음봉일 때 거래량이 상당히 미비합니다. 이것을 우리는 속임수 음봉이라고 하고, 이것을 보통 세력들이 개인 투자자의 물량을 빼앗기 위해서 나타나는 그런 패턴인데요. 보통 이런 속임수 음봉 나오면은 그 다음날 이렇게 급등하는 경우가 나옵니다. 그래서 램 같은 경우에서도 제가 기가 막힌 타이밍에 잡아들여서 바로 수익을 달성을 했고요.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지금 과대 낙폭에 대한 되돌림, 반등 자리까지 이어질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여러분들 꾸준히 참으로 먹을 게 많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속임수 음봉, 눌림목 자리 이런 종목들 정배열로 꾸준하게 올라갈 수 있는 종목들만 저는 공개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반드시 이 문자 받아보시고 수익 꾸준하게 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각설하고 소름 돋을 정도로 날카로운 분석으로 한치의 오차 없이 정확하게 짚어서 모두 보내드리고 있고요. 자, 그러니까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 010-5873-2372 전화번호로 코인이라고 이분처럼 적어서 문자 보내주세요. 자, 얼마에 매수해서 얼마에 매도해야 하는지 문자 오셨던 분들에게 하루에 두 번씩 무료로 급등 코인 아침 저녁으로 모두 다 하나 빠짐없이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는 여러분들 수익 보고 나시면은 구독, 좋아요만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